짜란. 보시면 한 조각에 이렇게 돼 있어요. 페퍼로니 되게 많지. 일단 요것만 먹어볼게. 안녕하세요, 해먹는 남자입니다. 오늘은 피자마루에서 나온 신메뉴 페퍼로니 치즈 폭탄 피자를 먹을 거예요. 페퍼로니 치즈 폭탄 피자인데 도우 위에 치즈가 일 킬로그램가 들어간 피자가 있었어요. 피자마루 신메뉴 중에. 그거 후속탄으로 치즈를 오백 그램으로 줄이고 페퍼로니를 팔십여 장 정도를 넣은 피자가 이번에 새로 나왔어요. 그래가지고 이거 가져왔고, 가격은 페퍼로니 치즈 폭탄 피자 사이즈는 라지 하나밖에 없더라고요. 라지 사이즈인데 이거 한 판에 이만 천구백 원, 이만 천구백 원이고요. 구성은 페퍼로니 치즈폭탄 피자 요거에다가 피클, 꿀소스, 요거는 꿀이에요. 꿀이고 뭐 피자 소스가 아예 따로 옵니다. 도우에 안 발려있고 따로 이렇게 줘요. 그리고 파마산 두 개에 핫소스 네 개 이렇게 줍니다. 핫소스는 내가 봤을 때 리뷰를 다른 매장 것도 찾아봤는데 매장마다 조금씩 다른 것 같아요. 핫소스를 많이 주는 데도 있고 그냥 한 두 개, 세 개 이렇게 주는 데도 있고 조금씩 다른 것 같아요. 그리고 콜라가 포함이 안 돼 있습니다. 콜라는 따로 시켜야 돼요. 난 그걸 몰랐어. 그래서 난 콜라가 없고 집에 오렌지 주스 있어가지고 요거 그냥 먹을게요. 조금 모양 갖춰진 걸로 보여줄게. 짜란. 보시면 한 조각에 이렇게 돼 있어요. 페퍼로니 되게 많지. 일단 요것만 먹어볼게. 음, 치즈 겁나 많아요. 배달 온 지 시간이 조금 돼가지고 굳긴 했는데 한 지금 배달 온 지 한 이십 분 됐거든요. 그래가지고 조금 굳긴 했어. 근데 확실히 그건 있다. 느끼한 게, 왕빠빠님 안녕하세요. 느끼한 게 느껴지는 게 완전 그 역한 느끼한 그게 아니라 치즈만의 그 고소하면서 느끼한 그거 있잖아요. 치즈 특유의 그 고소하면서 느끼한 그거에다가 페퍼로니에 짠 게 딱 들어가니까 괜찮은 것 같아. 피자마루 피피엘이냐고요? 아니요. 제 돈 주고 사 먹었는데요.
일단 한 조각 먹어본 소감은 도우 끝쪽, 도우 끝쪽 부분은 더 느끼해요. 요 가운데 쪽 부분 먹을 때는 페퍼로니가 확 느껴지고 막 짭조름하고 그게 엄청 세가지고 느끼한 게 좀 잘 어울렸거든요. 좀 짠, 짠 게 조금 도니까 치즈 느끼한 게 그나마 좀 괜찮았는데 도우 끝쪽으로 갈수록 조금 느끼해지는 게 있어. 확실히 도우에 소스가 안 발려 있어서 많이는 못 먹을 것 같아. 금방 조금 물릴 것 같은 맛이긴 해요. 근데 맛은 있어. 확실히 맛은 있습니다. 여태까지 어디 가서 먹어본 맛, 먹어본 피자 맛은 아니야. 거의 좀 뻑뻑해요. 구성이 도우 위에다가 치즈 오백 그램이랑 페퍼로니 팔십여 장, 그게 끝이야. 아무것도 안 들어가 있어요. 페퍼로니가 들어가서 이 정도인데 치즈 오백 그램에 그 일 킬로그램, 일 킬로그램 치즈 피자 그거 먹은 사람들은 대단하다. 나는 못 먹을 것 같아요. 느끼해서 못 먹을 것 같아요, 나는. 일단 요거까지는 그냥 먹고 이제 소스를 넣어서 먹어봐야겠지. 나 같은 사람은 이거 먹을 때 피클 무조건 추가해야 돼. 일반 다른 피자 먹는 것보다 뻑뻑함이 더 많이 올라요. 왜냐면 이게 치즈가 완전 녹아가지고 그럴 때는 먹을만 할 것 같은데 치즈가 조금 굳는 순간 되게 뻑뻑해져요. 그리고 특이하게 꿀을 줍니다. 피자를 시키면 꿀을 줘요. 약간 그 꿀 찍어 먹는 피자 있는데 그거 뭔지 모르겠는데 이름이 생각이 안 나는데, 왜냐면 나 그걸 잘 안 먹거든. 그 피자가 떠오르는데 리뷰를 봤는데 꿀 찍어 먹으니까 생각보다 괜찮다고들 하시더라고. 그래서 꿀 찍어가지고 야, 흐르, 흐르는. 음, 꿀 찍어 먹으니까 확실히 그건 있어요.
그 사람들이 되게 좋아하는 단짠단짠. 내가 아까 말했잖아. 이게 피자에서 느껴지는 맛이 치즈의 고소하면서 느끼한 맛이랑 페퍼로니의 짠맛밖에 없어요. 구성, 그럴 수밖에 없는 구성이긴 한데 입안에 남는 맛은 그 치즈 느끼, 치즈의 그 고소하면서 느끼한 맛이 베이스에 깔리면서 짠맛이 이렇게 톡톡 튀어오르는 맛이거든요. 입천장 전체를 이렇게 짜, 입 전체를 이렇게 짠 게 쫙 돌아요. 근데 꿀을 찍어 먹으니까 그 짠 거에 단 게 이렇게 싹 코팅이 되는 느낌? 뭐 그래가지고 하여튼 어, 짠맛에다가 그 단맛을 코팅하는 느낌이어서 단짠단짠 느낌이 확실히 세게 느껴지다 보니까 꿀 찍어 먹는 거에 호감을 느끼시는 분들이 있으신 것 같아. 꿀 찍어 먹는 거 생각보다 괜찮아요. 잘 어울려. 생각보다. 근데 조금만 찍는 게 나은 것 같아. 방금 좀 많이 찍었거든요? 너무 달어. 살짝만 찍어가지고 먹는 게, 음. 요거는 피자 소스는 페퍼로니를 하나 뜯어서 피자 소스를 푹 떠가지고 피 조각에 올려. 왜냐면 이게 그냥 이렇게 뜨, 이렇게 찍으니까 페퍼로니가 다 뜨, 다 떨어지려고 그러더라고. 그래서 피자 소스 발랐고요. 피자 소스는 조금 별로다. 개인적으로. 왜냐면 피자가 전체적인 느낌이 좀 짠 느낌이에요. 페퍼로니만 따로 먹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페퍼로니가 되게 좀 짭짤한 햄이거든요. 되게 좀 짜요. 근데 그게 엄청 많이 올라갔잖아. 그래서 피자, 피자가 단, 그냥 피자만 먹어도 조금 짭짤한 그게 되게 세요. 근데 거기다가 토마토 소스에 짠 것까지 더해지니까 짠맛이 너무 세. 그래서 토마토 소스는 조금 별론 것 같아. 그리고 따뜻할 때 먹으면 더 맛있을 것 같아요. 요건 지금 좀 식어가지고 치즈가 다 굳었거든요. 따뜻할 때 먹으면 훨씬 더 맛있을 것 같아요. 그러면 요거 두 개는 좀 돌려 먹읍시다. 일 분 돌렸어. 근데 이제, 이제 너무 뜨거울 것 같은데? 오, 너무 뜨거워. 진짜 치즈 미쳐 날뛰었어. 지금 살짝 만졌었잖아요.
이히. 근데 이게 단점이 다 떨어져요. 도우에 있는 게 다 떨어져요 지금. 도. 원래 보면은 이게 조금 렌즈에 돌려도 도우 위에 애들이 조금 남아있어야 되잖아요. 도우가 이렇게 있으면 애들이 그냥 싹 다 녹아내려. 왜, 왜냐면 도우 위에 있는 게 치즈랑 페퍼로니밖에 없어가지고 애들이 고정이 안 돼. 다 떨어져 지금 보면. 이거 생각을 못했는데? 이거는 내가 생각, 생각한 게 아닌데? 그, 얘도 똑같아! 그나마, 그나마 조금 살렸다. <laughs> 뜨거운 게 일반 피자 뜨거운 거보다 더 뜨거워요. 나, 나 되게 쫄깃쫄깃하다. 식감 미쳤다. 피자를 먹는 느낌이 아니라 그냥 스트링 치즈 먹는 느낌이에요. 근데 이게 따뜻하니까 느끼한 게 더 확 올라온다. 아까 그 식었을 때보다 느끼한 게 확 올라와요. 자, 일단 <coughs> 평점을 이제 매겨야 되는데 하필이면 막판에, 막판에 이런 꼴을 당했으니 평점을 매기기 전에 이런, 이런 꼴을 당했으니 음 진짜 좀 많이 상심했어요. 괜히 돌린 것 같아요. 자, 일단 평점을 매기자면 지금까지 평점을 매겼던 거를 싹 돌아봐서 요 정도면 일단 막판에 돌려 먹, 돌려 먹어가지고 그런 거는 내가 실수한 거니까 <clears throat> 요거는 내 책임이지? 그러니까 요거는 일단 킵해두고 그냥 그 전에 먹었었던 것만 생각을 해보면 삼 점 육, 삼 점 육 점 정도. 이유는 피자 자체는 도, 뭐 재료나 그런 게 많이 안 들어간 것 치고 생각보다 되게 괜찮아요. 그리고 꿀을 찍어 먹었을 때 그 맛이 더 증가가 돼. 일반 피자 소스나, 피자 소스나 핫소스 요런 애들보다는 꿀 찍어 먹는 게 생각보다 조금 더 맛있어요. 꿀 찍어 먹었을 때 입안에 그 단짠단짠 그게 엄청 화려하게 느껴지거든요. 그래서 꿀 찍어 먹는 게 생각보다 되게 괜찮았었는데 단점은 뭐냐면 되게 이게 치즈가 식는 순간 되게 뻑뻑한 게 엄청 세지, 세게 느껴져요. 입안에 있는 수분을 얘네들이 다 빨아들여가지고 엄청 뻑뻑해요. 장난이 아니, 장난 아니게 뻑뻑해.
그 촉촉한 게 안 느껴지다 보니까 약간 그 먹는데 음료나 그런 게 없으면은 거의 못 먹을 정도로 되게 많이 뻑뻑해요. 그래서 그게 좀 마이너스적인 요소가 컸었고, 생각보다 물려요. 많이 물려요. 한 반판 먹고 나면 딱 물려. 반판 정도까지가 그냥 딱 먹을만하고 그 이상으로는 좀 물립니다. 구성도 단촐하고 맛도 단촐해요. 느끼하고 고소하고 짠맛밖에 안 느껴지는데, 다만 이제 꿀을 찍어 먹으면은 조금 그게 호환이 되면서 어느 정도 맛이 괜찮아진다는 느낌 정도. 근데 그리고 조금 많이 뻑뻑하다. 그래서 삼 점 육 점이에요. 자, 오늘도 여러분 덕분에 맛있는 요리 잘 먹었습니다. 예, 내일 새로운 요리와 새로운 레시피 가지고 여러분들 찾아뵙도록 할게요. 여러분 내일 만나요. 안녕!